류현진에게 데뷔 첫 안타 오른쪽 화살표 도루까지 기아의 유망주 등장. 19세 신인의 패기, 유명 선수라도 똑같은 프로. 유명한 선수든 신인이든 야구장에서는 똑같은 프로 선수입니다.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는 지난 30일 대전 한화전을 앞두고 선발 라인업에 변화를 주었습니다. 주전 중견수 최원준에게 휴식을 부여하면서 신인 외야수 박재현, 19을 1번 타자 중견수로 기용했습니다. 이는 박재현의 데뷔 첫 선발 출전이었습니다. 시즌 초반 4연패로 좋지 않은 출발을 보인 상황에서 이범호 기아 감독은 분위기 전환을 위해 박재현을 1번 타자로 내세우는 카드를 선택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뭔가 다른 느낌으로 물꼬를 한번 터보려고 합니다. 최, 원준이가 많이 뛰기도 했고 하루 쉬게 해주면서 박, 재현이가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팀이 침체된 느낌이 있는데 젊은 선수가 나가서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분위기가 좋아질 것 같아 변칙적으로 기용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인천고 출신의 우투좌타 외야수인 박재현은 올해 3라운드 전체 25순위로 입단한 19세 신인으로 시범 경기에서 타율 4할대 .417 위 뛰어난 타격 능력을 보여주며 빠른 발로 베이스를 누비고 다녔습니다. 그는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개막 로스터에 이름을 올렸고 이번 경기에서는 그의 패기와 열정에 대한 기대가 높았습니다. 데뷔 첫 선발 경기였지만 하필 상대가 메이저리그 통산 78승을 기록한 투수 류현진 38이었습니다. 무려 19살 차이가 나는 베테랑 선수의 이름값에 위축될 수 있었지만 박재현은 거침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1회 첫 타석에서 초구부터 과감하게 배트를 휘둘렀습니다. 시속 142km 직구에 타이밍이 조금 늦었지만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가 되었습니다. 프로 데뷔 첫 안타를 류현진에게, 그것도 초구를 쳐서 만들어낸 것입니다. 1루에 도달한 박재현은 나성범의 타석에서 2루 도루까지 성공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10시즌 동안 도루 허용이 총 11개에 불과했고 도루 저지율이 42.1%에 달할 만큼 주자를 묶는 데 능한 류현진은 지난해 KBO 리그 복귀 시즌에도 100이닝 이상 던진 투수 34명 중 도루 허용이 두 번째로 적은 2개에 불과했습니다. 도루 저지는 4개로 저지율 66.7%를 기록했습니다. 1루를 주시하며 던지는 좌완 투수로서 주자 견제에 유리한 이점이 있지만 슬라이드 스텝이 빨라 도루 타이밍을 쉽게 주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류현진은 적절하게 견제를 하면서 타자뿐만 아니라 주자와의 타이밍 싸움에도 능숙합니다. 1루 주자는 류현진을 상대로 도루를 성공하기도 시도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19세 신인 박재현은 데뷔 첫 안타의 감흥이 가시기도 전에 류현진의 허를 찔러 2루를 훔쳤습니다. 류현진에게 데뷔 첫 안타에 이어 첫 도루까지 기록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이후 4타석에서는 삼진 2개를 포함해 모두 아웃으로 물러난 박재현은 첫 안타가 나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타이밍이 다 늦었습니다. 타이밍을 앞으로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며 오늘 당일에 선발 통보를 받고 긴장되긴 했지만 경기를 앞두고 있는 만큼 긴장하기보다는 나가서 어떻게 해야 할지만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선발 첫 타석부터 만난 류현진과의 대결에 대해 박재현은 물론 부담스러웠지만 유명한 선수든 신인이든 똑같은 프로 선수라는 신분으로 야구장에 들어갑니다. 이기겠다는 생각만 했습니다. 라며 안타를 친 것은 운이 좋았습니다. 그 다음, 다다음 타석에서 왜 류현진 선배가 메이저리그에 갔다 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5회 삼진을 당할 때 공도 ABS 끝에 살짝 걸쳤습니다. 컨트롤이 너무 좋으셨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바깥쪽 낮게 들어간 직구가 ABS 보더라인에 깻잎 한 장 차이로 묻혔다고 합니다. 류현진도 1회 안타와 도루를 연이어 허용한 뒤 박재현과의 승부에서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3회에 2루 땅볼로 선행주자가 아웃되고 박재현이 1루에 나갔을 때 류현진은 3번이나 견제구를 던지며 특별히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박재현은 1회 도루 상황에 대해 류현진이 견제할 생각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서 다리를 들기만 하면 바로 뛰자는 생각을 했는데 잘 되었습니다. 3회에는 처음보다 리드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가져가서 그런지 견제를 하신 것 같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박재현의 존재감은 중견수 수비에서도 빛났습니다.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친 호수비가 있었습니다. 기아가 5에서 2로 역전한 7회 무사 1.2 루 상황에서 한화의 안치홍이 우중간 쪽으로 장타성 타구를 날렸습니다. 1루 주자까지 홈에 들어올 수 있는 2루타가 될 것으로 보였지만 박재현이 전력 질주한 끝에 왼팔을 쭉 뻗어 공을 낚아챘습니다. 이 실점을 막는 결정적인 호수비로 기아의 5에서 3승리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데뷔 첫 선발 출장 경기에서 팀의 4연패를 끊는데 앞장선 것입니다. 박재현은 이 수비에 대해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타구가 오기 전 어떤 공이 오든 끝까지 뛰자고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을 하자마자 타구가 날아왔습니다. 잡든 못 잡든 끝까지 뛰자고 했는데 뛰다 보니 공이 가까워져서 잡을 수 있었습니다. 라며 스스로도 신기해했습니다. 6회 동점 솔로 홈런을 터뜨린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과는 더그아웃에서 둘만의 신나는 세리머니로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광주에서 위즈덤 선수와 출퇴근을 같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많이 나누고 친해졌습니다. 라며 웃은 박재현은 이렇게 빨리 선발 기회가 올지 몰랐습니다. 오늘 하루는 성장하는 하루였습니다. 완벽했던 것은 아니지만 1회부터 9회까지 뛰면서 무엇이 문제이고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할지 알아갈 수 있었습니다. 라며 다음 경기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첫 경기부터 보여준 그의 당찬 모습은 기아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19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위축되지 않고 자신의 플레이를 펼쳐나가는 박재현의 모습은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 출신의 베테랑 투수를 상대로 첫 안타와 도루를 기록한 것은 그의 패기와 실력을 동시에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등장한 박재현은 앞으로 더 많은 경기에서 자신의 재능을 펼칠 기회를 얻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빠른 발과 수비 능력, 그리고 무엇보다 베테랑 선수들 앞에서도 주눅들지 않는 정신력은 프로야구 무대에서 그가 오래 활약할 수 있는 중요한 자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아 팬들은 이제 박재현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그가 팀의 중요한 자산으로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